이 택배는 스텝백 홀카 MD 배송 온 거예요. 아직 이 택배 보내줄 출고 날짜를 지났는데도 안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문의를 넣었더니 출고 지연이더라고요. 이건 제가 배송비 때문에 공구를 했던 거라 이렇게 이거 빼고는 재배송을 해야 합니다. 짠! 미쳤다. 진짜 개 이쁜데? 미쳤나봐. 왜 이렇게 예뻐? 근데 스텝백 진짜 너무 예쁘다, 홀카. 짠! 이거 좀 마음에 드니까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이 택배는 프린터기 제가 산 거 온 거거든요. 어머, 어머머. 아니, 칼 때문에 이게 <laughs> 마스크도 잘려. 마스크도 주네요. 뭐지? 이거는 SD카드랑 카드 리더기인데 이 카메라가 옮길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준 것 같아요. 이거랑 이런 보관함이랑 액정 보호 필름 20장. 이거는 뭐지? 아, 이거 투명 케이스 같아요. 이 카메라는 진짜 또 이 투명 케이스가 필수. 진짜 예쁘거든요. 대망의 카메라.
이거는 설명서. 이거 열어볼게요. 이거는 처음에 딱 하면은 충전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충전하고. 오, 2022년이지. 제가 기다리는 동안 앱을 깔았거든요. 동의하고 설정. 이거 연결. 이거를 필름을 넣고 뽑아볼게요. 이렇게 열어주고 노란색에 맞춰서 이건 버려주면 됩니다. 직접 인쇄하고 살짝 오, 대박. 근데 진짜 작아요. 근데 진짜 예쁘다. 오, 색이 점점 나타나고 있어요. 이거 한번 씌워볼게요.
지금 택배가 진짜 상당히 많이 쌓여있는데 제가 이번 달에 생일이기도 하고 뭐 시킨 게 있어가지고 좀 많아요. <laughs> 우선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오! 오! 친구가 시리얼볼을 선물해줬어요. 귀엽구만. 이건 아마 제 생각으로 쩡티쥬 같아요. 이렇게 저 인형은 또 처음 사보는데 오, 너무 귀엽다. 여기 이거 친구가 립 선물해준 거. 오. 다음에 이거는 주소 뗀다고 다 뜯겨버렸어요. 이거는 이게 뭐더라? 아, 이거는 디퓨저. 디퓨저는 나중에 따로. 이거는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뭐지? 아, 이거 친구가 거울을 선물해줬는데 역시나 이런 거울 선물해줬어요. 이게 낙서 거울이어가지고 이런 펜을 주더라고요. 언젠간 쓰겠죠? <laughs> 네. 옷이라도 하나 장만해줘야 되겠어요. 오늘 영상은 끝! 택배 두 개가 왔는데 이거는 직직이에요. 드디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직직이. 헐, 귀여워. 미친놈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눌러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인가? 이 택배는 생일 선물 받은 건데 이거 어떻게 뜨는 건지. 오! 오! 맥을 친구가 줬는데 너무 귀여운데? 얘 뭐야? 우와, 이런 것도 주나봐요. 더 귀엽다. 맥. 저 이런 고가의 립스틱은 처음 받아보는데 이 색이 링 더 알람 어쩌고저쩌고 진짜 이상한, 살짝 그 맥칠리랑 맥 루비오? 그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좀 안 맞아가지고 그냥 이걸로 했습니다. 저 약간 이런 것도 보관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심스에서 포카 분량 교환한 거 왔어요. 오, 오, 뚝배기도 또 감싸주네. 오. 이렇게 넣어줬습니다.